헤모힘 베네핏을 알려드립니다. 1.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초체력 회복을 도와줍니다. 2. 오직 면역을 위한다는 캐치프레이즈로 장기간에 걸쳐 한국원자력연구원 기술로 개발된 건강식품이라 신뢰할 수 있습니다. 혹시 체질상 부적합할 시 사용 중에라도 100% 환불이 됩니다. 3. 애터미 회원 등록 후 구매 시 캐시백 포인트 적립이 됩니다. 비용 없이 회원 등록 후 회사 전체 제품을 갖고 개인 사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4. 고가의 타사 제품 체험자들도 본 제품 체험 후 높은 가성비에 반해 장기 애용자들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5. 고령자 연약자를 케어함에 있어서 헤모힘이 인기리에 선택되고 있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6. 해외에서도 인기가 높아 방문 상대방 또는 사업 상대방을 위한 선물용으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7. 휴대의 간편성, 복용의 편리성, 가격의 적정성으로 인해 회사 내 중책을 맡고 있는 중견 간부들, 장시간 몰입 근무하시는 연구원들, 항공기 승무원, 선박 승무원, 스포츠인들 사이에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헤모힘으로 명품 기초체력 관리를 잘하시면서 하시는 일에 만족스런 성과를 활기차게 이루시길 빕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